뻥!
어 까비.
까비 까비!
까비.
까비 까비.
아깝다!
어떻게 나온다.
아깝다.
아니 발 존나 뜨겁다.
근데 선우 형이 중앙고 갔으면 양쪽 날개
와 좆된다.
용량 없, 없을 것 같은데 근데.
선우 형 한태희 형
선우 형가 좆된다.
안돼 나 찍을게.
약간 로벨인 느낌 그, 그 로베나 원이네 선우 몰라 여자랑 여친?
선우 형 여자한테 인기 개 많지 않아? 못하는데 병찬 말고. 여자한테.
다니는 건 남자랑밖에 안 보이네
선우 형 비공 프로필 봤어?
어 존나 웃겼어 골!
오.
까비 까비.
코너 아니야 코너? 코너 코너 코너.
코너 코너.
아 죄송합니다
오케이 넣었다 넣었다! 골!
상민이 형 조준
야 이상민 출격 대기 해봐.
이거 올려.
빨리. 아 빨리 빨리 빨리.
아 나 받나 받나
9408. 중 중.
종혁이.
빨리 이상민 출격 대기 해봐.
스포티비 나우
됐다 됐다 됐다.
아야 종세 사진 찍어줘야 되는데 야,
좋다.
어!
오.
영우 까비.
아 까비.
종세 어디 있어? 영호 하자.
오이 잘 쳤다.
범주 어떻게 생겼냐? 어디냐?
나이스.
나이스!
너 어디 있어?
나이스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정세, 정세. 아, 나, 나, 야, 니
됐다 됐다. 됐다. 오이. 아잘 찼는데.
까비 까비!
까비 까비.
은호 니 어, 풀백이야.
찍지 마라.
은호 니 풀백이야.
아.
아 편하게.
걸걸하면 목소리 크게 안 나.
거리니까.
됐다 됐다. 동생 가자.
아 없어 없어 아니야 아니야 저거 아니야.
아, 아, 아 까비.
설령대는 아니야 저거.
아이, 나이스 민혁이.
왜?
어이!
됐다. 아, 까비.
누군데? 누구 영호?
아, 지금 긴장했다.
깨명 깨명 아 계속 깨명.
아니, 저거 씨.
드림
괜찮으세요?
안 들린다 이 새끼야.
다친 거 보다.
근데 영호가 던졌는데 저희 팔꿈치 맞나?
중요할 이건 뭐 뜨겁다는데
오케이
반칙인 거야? 아니면 그냥 너 아픈 거야?
몰라. 아픈 건가?
어, 오케이.
씨발 아아 간지러.
개명 아니야, 개명?
아 김민규 뛰는 거 보고 싶은데.
야, 왔다. 용우 형 왔다.
아니 반송할 줄 알았어.
반성 에이.
영호 좆된다.
아이 동생.
정세 고개 들어 고개!
오, 오, 좋다.
핸들.
아니 까비.
오, 대놓고 있는데.
아 근데 1학년은 어쩔 수 없이 긴장할 수밖에 없어.
어, 좀 잘해. 저런 거 굉장히.
됐다.
정세 잘하지.
까비.
정세 달리기 빨랐으면 그냥 씹어 먹을걸?
없다 없다 용호 형 있다 용호 형.
아이, 주성이.
어이 주성이 형.
어, 어, 나갔다. 오.
나이스.
공아 자주 가. 야 이거 이거 이거.
어이!
왜? 에이.
거기 쌤도 잘하는데.
아 조기 축구 에이스.
도대체 키퍼 철 손실이야.
그 그거 같아.
우용세.
고릴라 인형.
우용세 킥이 좀 돌아왔네.
뭔가 든든한 아니 그 그거 말고.
됐다 됐다.
야, 저 형 클럽이잖아. 저 쌤백 22번.
아 준이 까비. 아 준이 긴장했다.
그 새로 들어온 형 아니야?
26번인가?
아니 아니.
저 형 좋대.
와해 와해.
아 근데 약간 조직력이 없는데 약간
까비 까비.
아, 표정
아 그러니까 사이드에서 흔들어줄 사람이 없어.
까비 까비.
정세 good!
JH 형 잘하잖아. 와 민혁이 형 진짜 찐이다.
오.
너 피지컬.
야, 용우 형 좆된다니까.
영호 형 수비 끝살 될때 찍어 먹었다 그냥. 영모 영모.
됐다.
됐다, 나이스!
좀
와.
오. 까비.
아니 상민이 형이 더 좋대.
상민이 형 넣어라!
됐다 됐다 됐다.
아까도 따먹었는데. 아니 건조기 좀 가까이 와야 내 찍는데.
아, 그냥 길게 갖다 박지.
됐다 됐다 됐다.
아 잘
됐다
어, 된대,
올리네.
됐다 됐다.
된대? 와!
와 까비.
씨발, 와!
까비 까비.
와, 존나 아깝다.
와 존나 잘했는데.
아깝다.
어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계속 흔들면 한 골 먹겠다.
야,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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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너무 세는데 이것도.
불안한데?
건조형 바로 넣어.
아까 변중이한테 호균이가 호균이 시켜가지고
아 변주 아까 호기 쌤이 야 슛 해봐라 코너킥 슛 이랬어.
진짜?
근데 키퍼 키 작아가지고 넣을 뻔했어.
됐다 됐다 됐다.
와 진짜 존나 잘 올린다.
됐다! 민이 형! 와, 씨발, 존나 아깝다, 와!
아 까비.
악마의 왼발.
와 씨.
아, 지금 찍어.
그냥 갖다 대네.
그러니까 아, 아예 못 잡는 상대가.
종혁 구이.
어.
까비, 까비! 조금씩, 조금씩!
까비.
채민이한테 보낸다, 채민, 채민!
갖다 대면 일단 비닌다 머리.
빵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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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디. 정세 빵디 이거야.
기분 좀 밀렸다 약간 분위기.
확 끌려서 하나?
2%안 들고 왔네.
미지근해져서 끌고 있는 끌고 있는 거 아이가?
오른쪽이다.
논리 법칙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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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석이. 아, 상, 상민이.
괜찮아, 상민이, 상민이.
이게 안 게. 어, 나 갑자기.
괜찮아.
에이, 왜, 왜? 오케이, 오케이, 담궈, 그냥!
담궈버려.
카드가 없대. 카드가 없다. 카드 없어서 다행이다.
아니, 왜도 안 나.
최소 카 최소 카드.
계속 가니까 괜찮아.
왜 어깨 먼저 공했는데?
아니, 아니, 근데 진짜 갑자기.
아 근데 상대가 좀 빨라가지고 몸싸움 할 때 좀 많이
아니야 아니야.
아니야, 그냥 뒤에서 살짝.
아니 상민이 형 우리 팀이라니까.
아니. 이름 나 빨리 틀어주는 거 아니야?
야 사진 찍으니까 화질이 좋아진 것 같아 갑자기.
우종이 어, 어, 인생 사진. <laughs> 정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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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<laughs> 야 이거 이거 찍어야 돼 미안해 너무 안 되겠다.
야 18번 안 잡나? 좆됐는데.
왜?
18번! 잡았다. 와씨 좆될 뻔했다.
근데 바로 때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못 넣어 못 넣어
준서 긴장해야 돼.
때리나? 아, 때린 때린다.
왼발이거든.
오른발이.
어, 올리네.
아 나이스.
와, 될 뻔했다.
막 그렇게 엄청 막 긴장 안 되겠다.
나이스 시원이.
방금 경험 뭐야?
됐다 됐다 됐다.
아. 아, 돕겠다 근데.
자 밀어 밀어 밀어.
나이스! 어!
죽을 뻔했다.
Good good!
니가 집중해야 돼.
Nice!
됐다 됐다 됐다.
조세 니 간다!
아 이거 말해줘.
조세 끝까지 끝까지!
민주 안 뛰?
나이스.
나 나. 씨발 잘하는 놈들 존나 많은데. 존나 쌤.
다들 족같네.
아, 안 그럴 수밖에 없다.
네, 저, 저 형은 모르겠다. 저 헤딩 잘하는 거.
빨간색 축구화.
아, 시원이 까비. 와, 씨. 대통령이 아니야.
키가 존나 큰데?
나 저번에 했을 때 그냥 놀랐어.
이거 이거.
저, 저 형 잘해.
반대 반대 반대.
지금 공부하고.
됐다 반대. 오야.
뒤에 간다 말해줘야 돼.
아, 못, 못 먹겠다, 못 먹겠다.
아 나이스.
와, 죽을 뻔했다.
형! 말 좀 해, 말 좀! 이미 살짝 넘어갔는데.
양보 이길 수 있어.
아니, 우리, 우리 1대0 안 왔다는데. 가족여행 갔어.
아니 근데 두 번째 경기 언제? 어. 두 번째 경기 언제?
아니.
자, 우리 우리. 좋아한다, 좋아한다.
Good! 준서 good!
어.
나이스.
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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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됐다.
와. 와, 때려봤네.
지훈이. 오.
어. 키퍼 리얼 맞힌
아 good 패스 good 패스.
와, 기다렸다.
누구야 서진이 영 영우야.
아, 용어가 축구.
코너인가? 아니.
우리 멤버 나쁘지 않은데.
아니, 지훈이 좀 떠는 것 같은데.
아니 왜 없냐고 축구부.
아, 배 아파.
응, 긴장했어.
어.
뛰지도 못하면 어떻게 근데 오늘. 여기 너무
그냥 닥쳐. 아, 뛰면 약간 실수 많이 할 것 같아.
모든 쌤 성격이었으면 누구든 다 뛰게 해주잖아.
아 근데 나 진짜 싸움 나면 진짜 업어치기 때릴 것 같은데.
이제 그 비즈니스 상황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. 어, 선수는 일반인 때리지 말라 그런 거.
근데 이, 이런 놈들 약간 다 싸가지 없거든.
기공 어.
지가 형들이 형이라고 약간 좀 뭔가 좀.
방광고 그랬잖아 우리한테.
아, 따, 따, 따.
근데 싸웠잖아 우리 근데.
나이스.
어이.
아.
못하겠다.
나이스.
지훈이 지훈이.
JH JH.
아, 까비. 야, 우리 뭐 우리 뭐.
저희 원래 K형 자리야 저희가.
대기 형이다. 민혁이 형 진짜.
나이스. 잘 끌었다 잘 끌었다.
쫑대 쫑대. 어이.
오이.
정세 good!
됐다.
와 여기 수준 높다.
희연이한테 공이 별로 안 간다. 맞지? 희연이 볼 한 번 잡았냐?
저기 살짝 뭐 무는.
형이.
정세 잘한다!